안녕하세요. 올리브 다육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도 금 모둠으로 판매 영상 올려드립니다. 1번입니다. 1번. 자, 여기 마리아 금 약한 아이입니다. 사이즈 크고요. 사이즈 큽니다. 크고요. 그리고 금기 보이시죠? 뿌리 있습니다. 뿌리 있고요. 호피 복랑금도 있고요. 호피 복랑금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아이는 SP로 나가겠습니다. 금이 예쁩니다. 이 아이도 마리아 금인데 수형 엄청 좋아요. 짱짱하고요. 입장 짱짱한데 이렇게 보내드립니다. 이 아이도 예쁘고요. 입장 두툼한데 이런 아이들은 창으로도 엄청 괜찮은 아이입니다. 이 아이 지금 너무 많이 담아가지고요. <laughs> 흙도 조금 단정치가 않은데 많이 담으려고 이랬습니다. 사이즈는 이렇게 나옵니다. 이 거꾸로 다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오고요. 수량도 좀 많이 넣어드렸습니다. 이렇게 이 아이는 뭐 색금도 있고요. 이 아이도 금이 이렇게 보입니다. 약하게 숨어 있습니다. 이 아이는 한 명이 아니고 한 개가. 또 이 아이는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입장이 부러졌는데 엄청 괜찮은 아이입니다. 이렇게 몰개인인데 입장이 엄청 좋아요. 뿌리도 좋은데 하나가 부러졌습니다. 이렇게 수량이 엄청 많아요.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1번입니다. 요 마리아 철화금도 보이고요. 이렇게 또 몰개인이 또 보입니다. 이렇게 1번입니다. 1번. 1번 이렇게 10만원 드리겠습니다. 2번입니다. 2번. 2번. 마리아 금 약한 아이들 <clears throat> 금도 보이고요. 여기 저희가 호피 복랑금도 이렇게 넣었습니다. 그리고요. 에보니도 보이고 몽블랑도 보이고요.
여기에 레오파드, 이 아이는 마리아 금 보이시죠? 마리아 군생이고요. 아, 요 아이는 몰개인이네요. 몰개인 군생이 보이고요. 요 아이는 엄청 큰, 야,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. 이렇게 2번입니다. 2번. 2번. 10만원 드리겠습니다. 3번입니다. 3번. 군생인데 요 아이도 금입니다. 마리아 금부지고요. 요 아이는 금이 좀 보입니다. 금빛 보이시죠? 지금 금 정리한다고 좀 많이 뽑았거든요. 몰개인 금부지. 야, 요 아이는 호피 마리아네요. 요 플랭크도 보이고요. 3번입니다. 3번. 수량은 좀 됩니다. 한 열 막 담아가지고 3번입니다. 10만원 드리겠습니다. 4번입니다. 마리아 철화금이고요. 금기가 약한데 금은 나오고 있습니다. 약하게. 요 마리아 철화 쌩얼인데 철화기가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에보니 금인데 여기 금이 나오고 있고요. 이 아이는 긴입적성 약하게 나옵니다. 에보니고요. 마리아 에보니고요. 이 아이는 4번입니다. 4번으로 커피 복랑입니다. SP로 나가고요. 이 아이는 또 자구까지 있습니다. 여기까지. 여기서 금이 보입니다. 이 아이도 약하게 금이 물고 있고요. 이렇게 4번 10만원 드리겠습니다. 5번입니다. 레오파드고요.
<laughs> 이쁜 마리아 중투 마리아금이고요. 마리아, 이 아이는 지금 아가가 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지금 작지만 이렇게 금을 물고 있고요. 이 아이는 이렇게 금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아이는 5번으로 구성된 아이입니다. 이렇게 뽀글인데 금이 이렇게 약하고 이 아이들은 금이 곧 나오겠습니다. 마리아 금입니다. 이건 키메라네요. 마리아 철화고요. 뽀글이도 있고요. 이 아이들은 금이 다 있네요. 5번으로 구성된 아이 10만원 드리겠습니다. 6번입니다. 6번. 네, 마리아 금이고요. 치와와입니다. 호피. 아유, 호피고요. 이 아이는 치와와인데 이렇게 금기 이렇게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. 아가들이. 이 아이 에보니 금입니다. 마리아 철화 금 넣었습니다. SP로 나가겠습니다. 요 마리아 금이고요. 선키스트입니다. 철화고요. 소렌입니다. 소렌 금인데 군생들 넣었습니다. 이 아이들 멋진 아이인데 이렇게 넣었습니다. 이렇게 마리아 철화 오팔리나. 이 아이는 6번 아이입니다. 6번 아이들 10만원 드리겠습니다. 7번입니다. 7번 에본이고요. 에보니 우주목입니다. 우주목이고요. 우주목인데 근사합니다. 이렇게 아주 사이즈 있고요. 이 아이도 지금 금기가 보입니다. 목인이고요. 이 아이는 SP로 나가겠습니다. 금이 엄청 예쁩니다. 에본이고요. 이 아이는 마리아 백금으로 나가겠습니다. 백금철화.
이야, 득템하시기 바랍니다. 호피 마리아금입니다. 호피 보이시죠? 요 아이 마리아 철화 금입니다. 요 아이도 3반으로 나갑니다. 마리아 3반 젤 타입이고요. 요 아이 6번, 7번이네요. 요 아이는 7번입니다. 마리아고요. 호피 있고요. 이 아이는 치아와 금이 요리 예쁘게 들은 대형종입니다. 대형입니다. 대품. 자, 이렇게 7번 10만원 드리겠습니다. 8번입니다. 8번 마리아 금이고요. 마리아 금인데 예쁜 아이네요. 그리고 아가들 금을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. 금 날고 있고요. 예쁜 아이들입니다. 에보니금, 호피 복랑금이고요. 레오파드, 에보니 금, 마리아금이고요. 에보니 금인데 이 아이들을 2두인데 금을 물고 있습니다. SP로 나가겠습니다. 이 아이도 금이 있습니다. 복륜으로 나오고 있고요. 원종 에보니네요. 파랑새인데 이 아이는 <laughs> 원피스를 <laughs> 입었습니다. <laughs> 야, 몰길인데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. 근데 이 아이는 뿌리가 없어요. 뿌리가 없습니다. 8번이고요. 마리아 철화, 금기 약한 아이, 마리아금, 마리아 철화금입니다. 8번입니다. 10만원 드리겠습니다. 9번이고요. 9번 마리아금이고요. 마리아 철화, 여기 금이 나왔습니다. 보이시죠? 그리고 젤 타입, 와, 엄청 예쁩니다. 에본입니다. 와, 너무 예쁩니다. 자, 이 아이도 에본인데 금기 있고요. 마리아인데 뒤에 이 아이는 치아와 같이 있네요. 이거 마리아인데 이 아이는 마리아 금인데 철화로 금기가 이렇게 보이네요. 이렇게 호피 나가고요.
네, 나갑니다. 마리아인데 지금 생얼로 철화를 이렇게 적심했더니 이렇게 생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9번이고요. 아이들은 요 마리아가 있고요. 소울엔이고요. 금입니다. 요 아이 마리아 금이고요. 요 아이도 마리아 금입니다. 9번입니다. 이 아이들은 9번. 자, 이렇게 10만원 드리겠습니다. 10번입니다. 10번. 봄마리아고요. 에보니 금드립니다. 뽀글이. 이 아이도 지금 SP로 나가겠습니다. 금이 있네요. 이 아이도 엄청 수형 좋고 금이 예쁩니다. 이 아이도 금이 속 입장에서 나오고 있고요. 이 아이도 지금 이 금이 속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. 10번이고요. 에보니 금이고요. 금이 있습니다. 마리아 금이고요. 10번 10만원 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댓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